사람은
똑똑한 사람은 뭐 하냐면 사람과 같죠.
원시 시대에서 완벽한 시력을 가진
네. 완벽한 2.0, 2.0의 시력을 가진 사람과 같죠. 원시시대에서. 그러니까 옛날에 머리, 눈 좋은 사람이랑 오늘날의 머리 좋은 사람이랑 똑같다. 이런 얘기죠. 원시시대에서 사람인데 어떤 사람?
완벽한 시력.
완벽한 시력을 가진 사람은 가정법이죠. 뭐 할 수 있을 거야? 위험들을 볼 수 있었겠죠.
네.
뭐 했을지 모르는, 과거에 대한 약한 추측이죠. 뭐 했을지 모르는.
멀리서 숨겨졌을
멀리에서 숨어져 있었을지도 모르는 위험들이죠. 그리고 could, 원래는 원칙적으로 하자면 could have warned인데 이게 반복하고 싶지 않았던 거거든요. 아세요? 그래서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족에게 경고할 수 있었겠죠. 충분한 시간 안에.
충분한 시간
뭐 하기 위해서?
예방 조치를 취해지기
예방 조치가 취해질 수 있게 해서. 사람인데 이게 모르니까 동격 처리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들어간 거지. 사람인데 어떤 사람? 흔히 뭐라고 알려진?
근시안
근시안이라고 알려진 이걸 가진 사람, 그 근시 가진 사람은 분명히 있었겠죠. 어디에?
커다란 불이.
커다란 불이익이 있었겠죠. 그리고 사람이겠지? 근데 어떤 사람이야? 네, 꾸며주고 있는 거고. 이때 one은 특정한 사람 아닌 사람 얘기하는 거고. 근데 어떤 사람, 이게 중간에 여기가 이게 껴들어갖고 전명구가 메이 다음에 동사가 나왔고, 코스트는 뭐뭐에게 뭐뭐의 대가를 지불하다, 그죠? 그치? 그래서 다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아마도 어느 지점에서는 그 사람에게서, 아, 사람이라고 보면 안 되겠구나. 이때 one은 이걸 가지고 되겠구나.
아, would be a disadvantage하고 would be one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여기 and로 연결돼가지고, 아, 어디로 걸린 거예요, 이거? 편하게 처리했네. 사람인 줄 알았는데.
disadvantage인 거예요.
아무튼 요걸 얘기하는 거 같지? 이런 거 같아요. 요거 받는 거 같아.
근시안
문법적으로 좀 이상해요, 아무튼. 근시안은 어떤 것이냐면 아마도 어느 점에서 그 사람에게서 그의 생명을 위험하게 만들 수, 대가를 지불하게 할지도 모르는 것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눈 나쁘면 죽을 수 있었다는 얘기지. 네? 그 다음에 이런 은유에서 지능은 능력이죠.
은유에서 지능은 보는
보는 능력이죠. 그러니까 현대로 다시 넘어왔지, 이제. 그죠? 그리고 교육은 어떤 것이냐면 that transfer.
전송.
전송은 이동이죠. 뭐의 이동? 지식의 이동이죠. 뭐 사이에서? 좋은 시력을 가진 사람과 그리고 근시안을 가진 사람 사이에서 얘 그 지식의 이동인 거죠. 얘도 뭐냐? 아, 그러니까 이 당시를 아직도 얘기하는 건가? 그러니까 이 당시에서의 지능은 보는 능력이다. 아직도 과거 얘기하는 거구나. 그치?
네.
네. 그러나 이 교육과정은 단지 효과가 있죠.
교육과정은
혜택에, 누구의 혜택이야?
근시안.
근시안을 가진 사람의 혜택이죠. 뭐 하는 한, 뭐 하는 동안만, 뭐 하는 동안만?
사람이 어떤 사람? 좋은 시력을 가진 사람이 그의 최고의 관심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한 동안만 그렇다는 거지. 자기가 이익을 밖으로 표출시키는 순간 정보를 안 줄 수 있잖아. 이 얘기하는 거겠지, 그지? 네? 근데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이 가주어죠? 그건 매우 가능하죠. 뭐가 가능하냐면,
풍경이
모습, 어떤 풍경의 모습이, 근데 어떤 풍경이냐면, 네, 꾸며주죠 또?
완벽하게.
완벽하게 시력을 가진 사람이 전달하는, 누구에게?
근시안을
근시안을 가진 사람에게 전달하는 그 풍경의 모습이 실제로는 어떤 것일 거야?
잘못.
잘못 이끌고 오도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다는 얘기지. 근데 앞쪽이 이해가 안 되는데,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왜 이게 왜 붙었지? 만약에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뭐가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완벽한 시력을 가진 사람이 근시안을 가진 사람을 위해서 최선의 이익, 그 사람이 최선의 이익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런 얘기가 근데 어느 걸 받는 거야?
저기 그 완벽한 시력을 가진 사람이 그의 최선의 감신사를 그 몸의 최선을 생각하다잖아요, 이게.
이렇게 요걸로 받는다?
그 자신을, 그러니까 이게 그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근시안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다면 가능하다? 오케이, 오케이. 고맙다.
여기 나오는데.